모르면 공부하자. 알아도 다시 보자. 관리는 확인이다. 이게 동대표가, 동대표는 음, 직위입니다. 직위. 그 사람의 신분이에요. 근데 동대표 감사나 동대표 회장은 직책이에요. 그 사람의 업무죠. 그래서 동대표 감사가 자체 감사를 통해 가지고 그 지금 현재 이, 이 대표 회장이 뭔가 그 잘못된 부분이 있었는데 이걸 누가 변상할 거냐 여부를 명확히 하자고 했더니 대표회의, 대표회장이 다른 동대표들하고 의논을 해가지고서 이 감사를 해임하기로 결의를 했어요. 그러니까 감사가 아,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그래? 라고 그래서 법원에다가 그 저기 해임 결의 효력정지 가처분을 냈고 그 가처분이 받아들여졌습니다. 그런데 그러다니까 그래? 아, 또 내가 하면 되지. 또 제명 결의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결국은 제명이 됐는데 그 제명 결의를 함으로 인해서 이 동대표 감사는 나는 정신적인 피해를 입었다. 내가 왜 이런 고통을 받아야 되느냐 라고 해서 이 의결에 참여한 동대표들하고 그 다음에 의결에 참여하지 않고 추후에 그 회의록에 사인한 동대표들까지 한꺼번에 몰아서 손해배상을 청구를 했어요. 그랬더니 그 이 해임에, 해, 저 해임 의결에 참여한 동대표들과 나중에 회의록에 서명한 동대표들 전부 연대해서 얼마를 손해, 정신적인 손해배상 위자료를 주라고 판결받은 사례들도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허위의 사실로 남을, 남에게 고통을 줬을 경우에는 반드시 그 정신적 피해 보상을 하는 문제가 따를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두고, 또 이런 판례들은 여러분들이 혹시나 이런 사례가 생겼을 때 이런 판례도 있습니다라고 보여줄 필요도 있다. 왜? 그래야 자제하거나 좀 더 명확한 자료를 수집하거나 할 것이니까 말이죠.